십자가 은혜를 통하여서 기록된 말씀으로 창조주 하나님께서 사람 창조에 대한 말씀을 찾아 들어가겠습니다. 일반 상담학적으로, 세상 상담학적으로 답변을 줄 수 없는 구속사적인 요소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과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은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에서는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자기 형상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창세기 이 장 이십칠 절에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고 합니다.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이 장 칠 절에서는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게 하셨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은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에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창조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키라고 하십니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라고 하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에는 세상의 소금과 세상의 빛이 착한 행실의 삶을 살도록 하셨다고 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에서는 하나님이 선한 일을 위하여 창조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오 장 일 절 말씀에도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이 절에서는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창세기 육 장 육 절에서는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 절에서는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한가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고 마음에 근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육 장 칠 절에서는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라 하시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지음을 받은 사람들이 너무나 죄를 많이 짓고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기억에 항상 악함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시는 하나님, 마음에 근심하는 하나님이십니다. 욥기 사 장 십칠 절에서는 사람은 하나님보다도 창조하신 하나님보다도 의롭지 않으며 깨끗하지 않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십오 절에서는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 왕이니라.
이사야 사십오 장 십팔 절에서는 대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을 창조하신 이는 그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땅을 지으시고 그것을 만드셨으며 그것을 견고하게 하시되 혼돈하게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구수하게 그것을 지으셨으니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사람이 구수하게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고 하시네요. 마가복음 십 장 육 절 말씀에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를 지으셨으니, 골로새서 삼 장 십 절 말씀에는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베드로전서 사 장 십구 절에서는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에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사람들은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사람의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 목적, 우리의 구속하신 목적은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 말씀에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창조하셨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은, 구속의 목적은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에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창조하셨다고 하시네요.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는 하나님의 찬송을 부르게 하기 위하여서 창조하셨다고 하셨으며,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에서는 선한 일을 하도록 창조하셨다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에서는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착한 행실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하셨습니다. 디도서 이 장 십사 절에도 우리를 속량하신 목적은 선한 일에 열심히 하는 백성이 되게 하려고 구속하셨다고 하시네요.
디모데전서 육 장 십팔 절에서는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눠주기를 좋아하고 너그러운 사람이 되라고 하십니다. 십구 절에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축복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목적에 대해서 전달하였습니다. 세상 상담학적으로, 일반 상담학적으로 답변을 줄 수 없는 구속사적인 은혜의 요소입니다. 말씀 전달자 나레이션 차에스더 목사였습니다.